안녕하세요, 왕눈이에기입니다. 오늘이 사월 십팔일 일요일입니다. 어, 어제 토요일부터 어, 불던 바람이 지금도 불고 있네요. 음, 거짓말 좀 보태면 태풍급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물때상으로 열네 물인데요. 어, 이따가 새벽 한 시 이십 분쯤 만조입니다. 음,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이 분. 어, 지금 중들물 정도 되겠네요. 어, 오늘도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. 전 영상에서 한 마리 잡았던 갑오징어를 게시했던 곳으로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일단 날씨는 좋지 않은데 물때는 좋습니다. 열네물. 지금 화면상으로는 음, 물, 물이 맑아 보이는데 어, 제 눈에, 제 눈으로 보기에는 뽀얗게 탁합니다. 음, 지금부터 만조, 어, 만조를 지나서 정조, 물돌이 할 때까지 음, 낚시해 보겠습니다. 있으면 나오겠죠. 오늘 장비와 채비 에깅 전용대 팔 점 육 피트 엠엘 로드입니다. 이천오백 번 릴에 합사 일 점 오 호. 오늘도 단차가 있는 채비인데요. 스냅돌 십 호, 봉돌 오 호, 그 다음에 디오디오, 오늘은 슈림프 에기로 낚시해 보겠습니다. 어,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네요. 늘 그렇듯이 열심히 던져 보겠습니다. 왔어. 우와. 오케이. 오. 아, 오늘 첫 수네요. 그리고 올해 시즌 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. 툭 치는 입질을 받았습니다.
오, 잘 걸렸다. 좋습니다. 방금 오늘 첫 수가 나왔습니다. 어, 오늘도 지금 낚시를 시작하고 약 사십 분 만에 첫 수가 나왔는데요. 음, 일단 기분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예상했던 조류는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앞으로 뻗어가야 되는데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음, 예상과 다르게 조금 세게 흐르고 있네요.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왔으니까 철수하는 시간까지 열심히 던져 보겠습니다. 또 수달이 방해를 하러 왔네요. 저런 큰 녀석들이 돌아다니면 뭐 물고기든 갑오징어든 빠져버리겠죠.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겁니다. 아무래도 안 좋은 상황이죠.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이 분인데요. 음, 오늘도 갑오징어 한 마리로 만족을 하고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열심히 던져봤는데 반응이 없네요. 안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왔는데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네요. 어, 더 하다가는 감기 걸릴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계속 기회가 있으니까 종종 와서 낚시해 보면 뭐 나올 녀석들은 나오겠죠. 하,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진실의 방입니다. 시즌 이 호 갑오징어네요. 오늘도 이렇게 진실의 방에 갑오징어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앞으로 삼 호, 사 호 계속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나와줘서 고맙다.